맞네. 다항함수인데 이제 첫 번째 조건에서 알 수 있는 게 분모형, 분자형. 에프 일은 일. 뭐 이제 조만간 미분 배우시면 해석이 좀 더 진행이 되는데 아직은 없으니까 마삼은 내비둬야죠. 자, 그때 이제 지엑스가 이거래요. 다음에 극한값 구하래요. 아니, 어제 그 풀어줬던 거랑 비슷한 건데 그거보다 쉽게 나왔다는 건데 다 틀렸네? 일 번 맞춘 사람.
<laughs>
뭐가 문제일까 우리가? 이게 설명이 전혀 이해가 안 됐나 어저께?
네.
남아서 열 번만 써 그러지. 어, 쓰고 나서 얘기합시다.
아,
갖다 넣어야 되지 않아요?
네.
네.
얘는 뭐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이니까 일 대입하시면 어쨌든 극한값은 이분의 일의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빼기 일분의 에프엑스에다가 지금 gx 이거 곱한 겁니다. 이거. 근데 어차피 이제 에프엑스는 x가 일로 갈 때 일이니까 뭐 일이니까 대입해도 일 쓰나 마나고 남은 게 이거거든요. 이거 이거 요 정도까지 우선 오거든. 구하라는 극한값이 아 이분의 일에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 여기까지 가거든요.
아,
여기서 얘를 가지고 이제 아는 게 얘니까 이거를 이제 만드시면 되거든, 꼴을. 우리가 이제 오늘도 이제 좀 이제 바로 오늘 하시게 되는 미분계수에서도 많이 하시게 되는 꼴 맞추기인데 식변형이죠, 식변형. 왜 우리가 이제 앞에서 극한값 구하실 때 뭐 예를 들어 뭐 x분의 에프엑스의 극한값을 알면은 그 문제에 있는 그 극한 물음을 구하기 위해서 뭐 x로 나눈다든가 뭐 그런 걸 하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얘 극한을 구해야 되는데 얘를 알아요. 저걸 만들어야 되겠죠. 여기서 어떻게 하면 만들겠어요? 아니 그리고 예습 프린트 보신 분들은 뭐, 뭐, 뭐,
아니, 거기까지 안, 거기 아- 애초에 영상은 없었고 안
네.
뭐 개미 똥꼬 이렇게.
했는데.
자, 얘 만들려면 뭐 해야 되겠어요?
덧셈? 뺄셈?
아니 뒤에다 달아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래서 뭐 느낌은 약간 이런 느낌이죠. 많이 얘기하는 게 우선은 내가 아는 걸 우선 만들어야죠. 내가 가진 걸. 내가 가진 걸 우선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준식을 유지해야죠. 그럼 준식을 유지하려면은
플러스 있어요.
이렇게 해야지 준식이 유지가 되죠.
네.
그 다음에 뭐 할 것 같아요, 내가?
하트로 뛰죠.
네?
하트로 뛰죠.
그렇죠. 하트로 찌겠죠? 그 앞에 거는 얼마예요?
마삼.
뒤에 거 극한값 처리하셔야 되는데 거슬리는 게 에프 일이죠. 에프 일이 얼마라 그랬어요?
일,
일,
음, 그러면 얼마예요? 뒤에 거 극한 처리하면?
이,
이죠.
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잖아요? 난이도가. 기본적으로 어제 그 문제에 대한 복습이 좀 내가 봤을 땐 부족한 게 원인입니다. 그러니까 이해들은 하신 것 같은데 이해했다고 짚게 되는 건 아니니까 복습을 좀 해서 익히셔야죠. 그리고 딴 얘기인데 지금 선함개 또 빠꾸 먹었잖아요.
아, 진짜 왜.
그거 고치실 때 제발 자기 풀이 쓰지 마시고요. 선생님이 풀어준 거 쓰세요.
아니, 십이 번이 영상에 없어요.
그거는 영상을 <laughs> 이 사람 신입생이야.
아니,
선함개 해설에 영상이 없는 거는 당연히 그 전 시간 수업을 보셔야 돼요.
어, 아니, 찾아.
계속 자기 거 푸니까 계속 빠꾸 먹죠 지금.
아니, 봤는데 안 보였어요.
다음.
사 번,
원,
그래도 이 번은 많이 맞았나 보네. 이 번 지금 오답률 막 대박 씨. 어? 이거 대박. 예전에 이제 월봉고에서 나왔던 건데 단답형 이 점이었거든요. 어, 상위권 애들은 이거 틀려가지고 이 등급 까이고 그랬어요. 어, 문제 별로 안 어려웠는데 이거 틀린 애들도 강원이처럼 틀린 건 아니었고 <laughs> 주로 왜 틀렸냐? 왜 틀렸겠어?
영,
영,
그러니까 이제 닫힌 구간을 해서 틀린 거예요. 닫힌 구간.
어.
어, 닫힌 구간.
사 번,
다음이요. 사 번 말고서.
아,
사 번은 우리 지금 할 만한 수준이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없어요?
십 번,
이게 이제 내가 어제 그 얘기 때문에 낸 건데 어저께 그거.
불,
음. 불불?
아니요.
불닭볶음면? <laughs> 그 연불 곱, 어제 알려준 거 있잖아요.
디귿 보기.
연불 곱해서 연속되는 조건 있잖아요. 그 연불 곱해서 연속이 되는 조건이 뭐야?
네,
모르지. 집중, 뭐야?
불연속 지점에서 빵.
어. 불연속인 곳에서 연속인 애가 영이 되면 되거든요. 근데 그건 언제라 그랬냐면은 그 불연속인 애가 참고로 좌극한 우극한이 존재할 때.
영.
예? 만약에 그거를 그냥 그렇게 단순 또 암기한 애들은 얘가 지금 일에서 애초에 불연속 아닙니까? 어쨌든. 근데 이제 곱한 게 연속이 돼야 돼요. 곱한 게 연속이 돼야 되는데, 그럼 예를 들어 디귿 같은 애는 지금 보셨을 때 일인 데에서 이제 함수값 얘도 일에서 불불 아닙니까? 불불.
네.
그죠? 얘 지금 이고 영이니까. 그죠? 그래서 요런 거 이제 판단해 봐라 이거죠. 어, 하나씩 보시면 뭐 이거 다 기출문제입니다. 뭐 기출문제. 기출.
우선은 얘는 보시다시피 지금 일에서 어, 위에 있는 거는 영으로 가네요. 근데 밑에 있는 거는 발산이네요. 그죠? 뭐 그래프 굳이 그려보시려면 그릴 수도 있겠죠? 예, 일에서 우극한 처리하시면은 얘가 아, 무한대로 가요. 음. 그때 이제 일에서 연속이 돼야 되는 거니까 뭐 이건 어떻게 해야 되셨냐? 하무좌 하셔야 됩니다. 하무좌. 하무좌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하시는 건데 음, 에프엑스, 지엑스 곱한 애에 대한 거니까 함수값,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이 에프 일, 지 일, 우극한이 에프 일 풀, 지 일 풀, 좌극한이 에프 일마, 지 일마. 이제 뭐 기역, 니은, 디귿부터 하나씩 해보시면은 기역은 에프 일, 지 일, 에프 일 우선 F 거는 먼저 좀 써보시면 에프 일은 뭐냐? 영이에요? 일에서의 우극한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뭐예요? 일에서의 우극한은 일보다 큰 데서 올 때, 예.
영,
무한대 빼기 일이니까 무한대죠? 그죠? 발산입니다. 무한대 어쨌든. 그 다음에 일에서 좌는 위에다 넣으면 영이에요. 우선 F는 뭐 다 고정이고, 그죠? 이제 기역부터 이제 G를 좀 써보는데 지 일은 얼마냐? 지 일은 어, 함수값 영이네요. 얘는 어차피 뭐 기역은 다, 기역 니은은 다항함수예요. 삼 차, 이 차 함수. 그러니까 뭐 그냥 일 갖다 넣으시면 됩니다. 다 똑같네요. 어차피 다 영, 영, 영이죠. 영, 영, 영. 니은도 여기가 지금 일일일이고요.
일,
일일일. 디귿은 어, 함수값 일은 넣어주시면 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일에서의 우극한은 넣어주면 영 나오고, 좌극한은 이 나오네요.
영,
이. 그죠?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따질 때 이제 문제가 되는 데는 어디냐? 예를 들어 이제 뭐 지금 함수값하고 좌극한은 각각을 갖다가 연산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죠. 왜냐면 다 수렴하는 애들이니까 곱해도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문제는 얘죠. 그죠? 어, 예. 특히나 이제 이 중에서도 니은은 상관이 없겠어요. 니은은. 왜냐면은 무한대랑 일이랑 곱하는 꼴이거든요. 그럼 무한대랑 일이랑 곱하면 어쨌든 뭐겠어요?
원,
어쨌든 무한대겠죠. 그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제 여기 기역하고 디귿에서 무한대랑 이제 영이랑 곱하는 건데, 이게 우리가 이제 영이 뭐 제로가 아니다 보니까 무한대랑 이제 무한소랑 곱하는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얘네들은 극한값 확인을 해보셔야죠. 일종의 부정형이죠. 부정형. 니네가 알고 있는 부정형. 부정형이잖아요. 꼴 중에. 기타 등등 꼴 있잖아요. 기타 등등.
아,
영분의 영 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 그거 말고 기타 등등에 있는 게 대표적으로 영 곱하기 무한대 꼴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 기역에서 확인해 보시면 우극한 f가 지금 이거죠. fx가 일보다 큰 데서 올 때에 f는 젠데 통분 좀 합시다. 왜요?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요?
찍어봤어요.
그 다음에 g, g 일보다 큰 데서 올 때 기역은 뭐 기역은
아닌 것 같아.
플러스인데.
똑같네요. 어차피 뭐.
플러스인데. 네.
뭐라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요.
아, 저, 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자, g 기역에서는 일에서 뭐 우든 좌든 모식이든 다 뭐예요? x 빼기 일입니다. 아, 제곱입니다. 요거. 그죠? 그럼 얘는 어쨌든 요거 하나 약분 쓱쓱 싹싹 하시고 그 다음에 일에서 우극한 처리하시면 얼마예요?
영.
영,
영이네요. 그럼 얘는 영이네요. 영. 근데 이제 디귿 같은 경우는 여기는 limit x가 일보다 큰 데서 올 때 f는 x 빼기 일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고 그 다음에 g가 일보다 큰 데서 올 때 얘잖아요. 예. x 빼기 일의 스제곱 이렇게 돼요. 얘 마찬가지로 쓱쓱 싹싹 약분하시고 하시면 얼마예요? 영 나오네요. 그죠? 음, 그럼 결국에는 이제 기역도 하무좌 하시면 다 빵이네요.
땡.
디귿 하무좌 하시면 다 빵이네요.
땡.
네, 네,
네?
땡.
네,
니은은 얘는 빵.
우와,
그러니까 함빵, 좌빵, 우, <laughs> 우무.
무한대,
그죠? 음. 함빵, 우무, 좌빵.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이제 보시면 좋은 게 나중에 이제 이런 거 몇 번 말씀드릴 텐데 그 함수를 가지고 곱하거나 나눈 함수에 대한 연속성이나 뭐 이런 거 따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좀 식을 뭐 이건 지금 내가 식을 다 세운 건 아닌데 경우에 따라서는 에프엑스랑 지엑스라는 함수를 세워놓고 푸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구간을 나눠서 식을 세워놓고 요 식, 이 식 뭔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여기 지금 세 개라서 내가 다 쓰진 않았는데 만약에 이제 디귿에서 니네가 이거를 판단을 하잖아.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한 연속성이니까 에프엑스, 지엑스라는 함수를 쓴다고. 이때는 x분의 일 마이너스 x 곱하기 x의 제곱 더하기 일이고 이때는 아까 했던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이렇게 하나의 뭐 에이치엑스라고 했을 때 이렇게 함수식을 써놓고 문제를 푸시는 것도 어, 방법입니다. 헷갈리실 땐. 다음이요.
그래, 질문 나오는데 성적 왜 이렇게 낮은, 낮은 거야?
질문해도 돼요.
십삼 번 맞았어요?
네.
맞았다고?
네.
왜 저희를 그렇게 못 믿으세요?
왜 못 믿겠어? 합리적 의심이지. 맞았네?
왜요?
알고 맞춘 건지 모르겠네. <laughs>
사실 이건데 어
<laughs> 왜요?
최대 최소 정리가 뭐예요? 최대 최소 정리가. 최대 최소 정리가 뭐예요?
닫힌 구간에서 연속인 m은 최대나 최소값을 꼭 갖는다?
봤죠? 얘 얘기한 거.
엥, 왜요?
완전 오답 코스, 그죠? 대박 완전 오답 코스. 정확하게 오답 코스. 잘 얘기했죠? 훌륭합니다. 최대 최소 정리 뭐예요?
네?
최대 최소 정리.
어,
그러니까 최대 최소 정리에서 뭐를 주의해야 되는지 전혀 안 잡혀 있어. 어. 뭐? 얘는 아예 아무것도 모르고?
아니, 아니.
너 공부 안 하니? 아직 성적표가 안 나와서 그런가? 소리 최대 최소 정리가 뭐예요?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그 구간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갖는다.
네. 뭐야? 너 얘랑 얘랑 한 마리 뭐가 다른지 알아요? 넌 알아요?
그 구간에서 뭐, 뭐예요?
너랑 쟤가 한 마리? 그 구간에서라고요? 이게 봐. 그러니까 정답을 들어도 우리 학생들이 생각보다 그러니까 뭔가 포커스 포인트가 안 잡혀. 넌 알아? 얘랑 얘 한 마리 뭐가 다른지 알아? 강원이.
연속 차이.
연속?
연속이 있고 차이 하나.
아, 아니야. 얘도 연속 얘기는 했지. 아, 한 거 같은데? 얘도 아까 연속 얘기는? 얘 연속 얘기는 했어.
또는?
모르겠어.
얘는 뭐라 그랬어요? 닫힌 구간에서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갖는다. 최대값이랑 최소값을 갖는다.
음?
그러니까 뭘 주의해야 되는지 몰라. 최대 최소 정리는 닫힌 구간에서 최대값과 최소값 둘 다 갖는 거예요. 둘 다. 둘 중에 하나만 갖는 게 아니라고. 이씨, 똑바로 안 해줘. 저 그, 이, 뉴요커야?
이
씨. 알아요? 이거 아무것도 몰라요.
그러게요.
음, 그러죠. 그래서 이게 니은 보기가 문제인데, 니은 보기가 이걸 알고 체크를 하셔야 돼요. 알고. 이 학생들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갖는다. 최대 최소 정리냐?
아니요. 아닌가?
얘는 우선은 최대 최소 정리가 돼요, 안 돼요?
네.
닫힌 구간에서 연속 돼요?
돼요.
그러니까 얘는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해서 영하고 삼에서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둘 다 갖습니다. 그럼 최대값과 최소값을 둘 다 가지면 최세, 최대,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갖는다는 참이야 거짓이야?
참 아니에요.
아,
참.
참이에요. 왜 참인데?
아니, 당연히 포함되는.
당연히 포함되니까 아니고.
아니, 이, 둘 다 가지고.
그러니까 얘는 이거고 얘는 또는이니까, 그죠? 여기에 포함이 되잖아요.
그죠? 어. 이게 재작년, 재재작년인가 이게 설하고 기출이거든요.
엥?
학교 선생님이 니은을 오답 처리를 하셨어.
음,
왜지?
엥?
아,
최대, 최대 최소 정리는 여기가 이고여야 되는데 또는이라고 써있으니까 그렇게 의도하시고 내신 거야.
와, 명문설아 미쳤다.
에, 포기, 포기.
어? 한참 얘기했어 이거 가지고 학교 선생님하고. 어? 자꾸 우겨가지고
누가요?
그래서 떨어졌어요.
누가요?
결국에 인정하셨어. 오답 처리로. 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죠? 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명문설아 대박.
설화가 대박이 아니고 이씨. 네가 설화하냐?
사라고 하고.
너 모르잖아 지금. 그러니까 네가 지금. 그러니까 최대 최소 정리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둘 다 갖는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게 또는이라고 돼 있다 그래서 틀렸다고 하시면 안 된다고.
네.
어, 그냥 이거 칠 번으로 해야 되나? 아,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아이,
칠 번을 해달라고? 칠 번이 뭐야? 뭐야?
아, 왜요?
사 번.
아니,
사 번. 그래서 방학 때 공부 좀 하시면서 교과서에 있는 요 활, 극한 활용은 좀 미리 풀어라. 제발 진짜. 어? 아이 진짜.
교과서를 미리 못 받았는데.
아직 못 받았나 교과서?
왜 그래요?
저 받았는데 있어요.
원, 투, 일 학기 시작할 때 같이 안 주나?
전 받았어요.
저는 받았어요.
저희, 응.
받았죠? 어, 야, 황원이 받았어 안 받았어?
저희 통
수2?
아유,
뭐가요?
학기 초에 다 받지 않나? 원, 투.
와.
수원, 수2 교과서.
네.
너도 아마 받았는데 네가 어디다 치워놓은 거 아니야? 대부분 왜냐면은 학교에서 일 학기 시작할 때 그냥 일 학년 걸 한 학, 한 학년 걸 다 주긴 하거든?
진짜요? 한번 볼게요.
다시 사야, 다시 사야 되는 거 아니야?
헐, 어떡해.
서점에서? <laughs> 잃어버린 거 아니야? 자, 좌표 평면에 원점과 아, 이렇게 있습니다. 뭐 쭉 읽어봤을 겁니다. 그랬을 때 어쨌든 쭉 읽어보시면은 P가 있는데 이 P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그때 피에이분의 피알의 극한을 구하여라 이겁니다. 그럼 P는 좌표를 모르죠. 스타트가 아마 이제 읽어보시면 알겠지만은 어디서부터 시작이냐? P부터 시작이네요.
거기서부터.
자, 왜 안 나와? P의 좌표를 갖다가 P의 좌표를 갖다가 뭐 T라고 잡으시면 T가 어디로 간다는 거예요? T가 A의 X좌표로 간대, A로 간다는 거 아니에요? A. A의 X좌표 모르죠. 그죠? 뭐라고 잡으면 돼요?
R?
알?
뭐 R 잡아도 되고요. 원래는 근데 이게 지금 A의 값이 없잖아. 그죠? 그 말은 A의 값이랑 상관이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
없어요.
뭐 이 정도 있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뭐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무난하게 푸시려면은 문자 잡는 게 맞고, 근데 나는 문자 여러 개 잡는 게 부담스러운데 그 정도는 아니다. 아, 이거 어차피 그러면 여기 반지름은 영향을 안 미친다는 소리구나. 그러면 일이라고 잡아도 되는 거죠. 단위원.
와.
아무튼 A라고 하겠습니다. A라고.
그럼 이제 t가 a로 갈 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풀어는 드리는데 정석대로 풀어주는데 다시 얘기하지만 그냥 일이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어. 이렇게 갈 때 피에이, 피알의 길이를 구하시면 되죠. 피에이, 피에이, 피알. 요거하고 요거. 그럼 피에이는 이미 알아요. 어, 뭐예요? 에이 마이너스 티예요. 그럼 피알만 구하면 돼요. 피알. 피알이 뭐냐 보니까 피알은 Q에서의 접선에서의 X절편인데, 이거 구하는 방법이 좀 다양할 수가 있어요. 뭐 매우 많지 않지만 그래도 좀 갈릴 수가 있는 게 그냥 순수하게 이제 도형 어떤 이제 닮음을 써가지고 푸냐. 피큐, 아, 알큐피랑 O, P, Q, R, A, B, C. 자, B라고 하시면은 알비오랑, 어? 이거 닮음이거든요. 닮음. 직각삼각형 닮음 아닙니까?
네.
요거랑 요거 닮음 아닙니까? 이제 구하라는 게 지금 내가 필요한 게 피알 요 길이잖아.
네.
그죠? 그래서 뭐 이제 두 닮은 비 하시면은 피알, 뭐 알오, 뭐 요런 거 다 닮았잖아 어쨌든. 그래서 변의 길이 찾아가지고 닮은 비로 가시는 방법도 있고, 그건 약간 이제 기하를 쓰는 거죠, 도형을. 그냥 순수하게 대수적으로 푸실 거면은 그냥 여기 Q 좌표를 갖다가 잡아가지고 Q 좌표 거기에서의 지금 접선의 방정식 아닙니까? 그죠? 그럼 그 접선의 방정식을 갖다가 구해서 우리가 X절편 따고 거리 구하시면 되죠. 그죠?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은 지금 우선 원이 좀 필요하니까 원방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로 바꿉시다.
잉?
r제곱이라고 쓸게요. 그러면은 이거 저기 뭐 고일 때 배웠던 건데 이제 이런 거는 좀 알아두는 게 좋죠. 그래서 그 중심이 원점인 원 위의 점에서의 접방 공식 이런 걸 좀 아시면 내가 Q좌표만 잡으시면은 접방 공식이 나오거든요. 참고로 위의 점 공식 모르냐? 그러면 뭐 이거 하는 게 의미 없어. <laughs> 그러니까 어.
하나,
R 플러스
응?
하나, 하나, 하나,
마이너스 루트
원래 뭐 Q의 좌표를 갖다가 만약에 내가 만약에 A, B라고 하시면은 접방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는 알제곱 이렇게 되거든요.
A 그, R
어.
네.
어, 집중력이 너무 투, 투명하신 거 아니야?
아니,
자, 이렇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아시는 분이 아마 이렇게 하겠죠. 물론 모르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일일이
정석대로 해야죠. 여기서 여기까지 기울기, 수직,
싫다.
그러니까 아예, 아예 모르는 애들은 이렇게 안 해. 어차피 하라 그래도 안 해. 그 공식을 어차피 모르는 애들은, 자, 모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기울기 a분의 b니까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a니까 이거 가지고 점하고 기울기로 직방 돌려라 이렇게 하는데 안 해. 또 그렇게 어차피 하라 그래도 또 복잡하다고. 그래서 이렇게 알아둘 수가 있는, 지금 내가 접점의 x좌표를 t라고 잡았잖아요. 그죠? 뭐 t, s라고 해볼까요? t, s. t, s라고 하시면은 접방은 뭐가 돼요? tx 더하기 ys, 에스와이가 r제곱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된다고요. 그럼 r의 좌표는 x절편이니까 y에다가 영 대입하시면 뭐 나와요? t분의 r제곱? 네?
네.
어려워? <laughs> 자, x절편이 어렵다고? 자, t분의 r제곱 이렇게 돼요?
아, 네.
그러면 결국에는 알피, 피알은 뭐가 되는 거예요? t분의 r제곱에서 빼기 t 하면 돼요?
D
네.
번분수인데 뭐 분모 분자에다가 t씩 곱하고 분자는 r제곱 빼기 t제곱이니까 합차 보이죠?
O
그지? 안 보이냐?
아니요.
뭐야요?
이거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어쨌든 뭐 이제 극한 해야지 원래는. 극한 처리하시면은 요걸로 뭐 쓱쓱 싹싹 하시면은 t분의
D
t, 아 t가 아니죠, 미안. t가 지금 r로 갈 때 r분의 이알
E 아니요.
와,
O
얼마예요?
이,
E.
어차피 r이랑 상관이 없어요. r이랑.
대박.
자, 이렇게 푸는 게 그냥 순수 대수적으로 푸시는 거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제 기하학적으로 푸시는 거는, 기하학적으로 푸시는 거는 여기 지금 좌표를 이렇게 잡게 되면은 t, s라고 잡게 되면은 닮음 삼각형은 보이실 거고, 현재 아는 길이 정보가 뭐가 있냐? 요거 알죠? 피큐, S. 그죠? 그 다음에 요거 알죠? 아까 A T. 그러니까 요 삼각형에서 지금 밑변하고 높이 알고, 그 다음에 이제 요 큰 삼각형에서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또 알잖아요. 여기서 여기까지. 아, 여기 아니야. 그 알피 모르죠? 알피. 누가 알피 한다 그랬어?
쌤이.
선생님.
왜 끄덕였어 근데? 알피가 아니고 지금 우리가 요거 하는 거지. 다시 요거 피큐 알죠? S. 그 다음에 아는 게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알죠? 여기서 여기까지. T 알죠? T.
네.
T. 그죠? 그러면 지금 요 작은 삼각형, 큰 삼각형에서 또 뭐 알 수 있는 길이 관계가, 아, 여기 좌표 모르고, 지금 여기도 모르고,
몰라요?
거긴 알지 않나요?
아, 여기는 알고, 그러니까 여기는 모르고, 아는 길이 관계가 요 길이 하나, 이게 하나밖에 없네요. 어차피 그럼 지금 바로 알 수 있는 거는 S, T, 뭐 이 정도네요.
어? 아.
에스티 이 정도. 이게 뭐 A 나머지는 반지름 관계 다 뭐 의미 없고. 그러네요. 어. 어쨌든 뭐 그냥 저 뭐야 닮음으로 풀려고 해도 좌표를 다 찾기는 해야 되겠네. 어, 식 찾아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는데, 자기네 학교 교과서에 이제 이런 문제들이 좀 있어요. 그 연습 문제 말고 그 단원 마무리 그런 데 말고 그 저기 있잖아. 수학적 탐구 활동 그런 거 있잖아.
증명학?
아,
연습 문제 넘어가기 전에 그 꼬다리 남은 게 꼬다리 그런 거 있잖아.
핵심 역량 기르기?
거기에 역량을 길러야 되는 데 있어. 어려워. 어. 생각보다 애들이 못해. 원래는 잘해야 되거든, 탐구 거는. <laughs> 자, 잘해야 되는데 못해. 끝. 됐어요?
네.
아까 김아인 몇 번 해달라고요?
아, 됐어요.
일 번?
됐다고요? 안 해도 돼요?
아, 진짜.
아니 뭐 해달라고 해서. 빨리빨리 풀어야죠 이런 거는. 원 있고 반지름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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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얘는 그래프가 절대값에다가 V자 영, K 만나는 점의 개수, 불연속이 되는 개수, 바뀌는 포인트만 찾으면 되죠. 여기 한번 쭉 내려가다가 왜?
그거예요?
응. 응. 잘못 풀었나 보네? 그래. 아, 이거, 이거 틀렸네 어차피 얘도 앞에.
아니, 그걸로 풀었는데
쌍쌍바. 자, 그래서 아무튼 위에서부터 쭉 내려오시면 여기서 한번 포인트로 바뀔 거고, 개수가 쭉 내려가다가 그 다음에 개수가 바뀌는 포인트는 접할 때 이전에 바뀌는 포인트가 있지 않나요?
접할 때 있어요?
있어요?
어디에서?
얘가 기울기가 일짜리인데 이렇게 하시게 되면 여기서 한번
와,
그러니까 그게 접한,
바뀌, 이게 접하는
몰랐어.
어?
거라고요?
장, 아니, 맞네.
이런 저팔계. 자, 그래서 뭐 여기 또 하나 있겠죠?
어, 아,
뭐야?
아.